처음 준비는 이제 원래 아이씨엔 호주 골드코스트를 가는 걸로 이제 준비를 하게 됐는데, 뭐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항상 이제 이 등만 했던 것들, 그리고 약간의 아쉬움이 있어서 그런 아쉬움들을 좀 보완해서 한번 이번에 좋은 성적을 거둬보고자 준비를 하게 되다가 어 이제 부상을 입었지. 그래서 그 부상이 처음에는 햄스트링으로 시작을 했는데 확실히 인체 균형이 한 군데가 무너지니까 연쇄적으로 그 다음에 올라온 게 허리, 발목 순으로 이렇게 오면서 나중에 거동이 불편하게 되는 지형이 오고, 병원을 가니까 척추 전방 전이증이다. 척추 분리증으로 해서 척추 전방 전이로 판정받고 운동 쉬어라 라고 하게 되면서 이제 거의 시즌을 포기하고 있다가 마침 이제 대한보디빌딩 협회에서 광주 시장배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 이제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어 그래서 방향을 선회해서 시장배를 이제 준비하게 된 거지. 준비의 방향은 원래는 이제 계획했던 대로 뭐 티디 값에 맞춰서 천천히 이제 다이어트를 하다가 뜻하지 못한 부상으로 이제 중지가 된 거야, 그것들이. 그리고 이제 과연 어떻게 해야 이제 남은 기간을 잘 준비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결국 나보다 더 나은 그리고 더 높은 수준에 있는 선수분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겠다 해서 어 이제 세계 챔피언이시지, 현재 아이에프비비 아마추어 대회 오버롤도 하시고 광주에 계신 남경윤 관장님을 찾아가서 직접 현재 몸 상태에 대해 상담드리고 그리고 그분에게 레슨을 받기 시작했는데, 어, 그 준비 방향성에 대해서는 이제 결국 그분이 먹는 식단부터 그 다음에 운동하는 법부터 하나하나 다시 점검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방향대로 가는데, 그게 어떤 건지는 차후 경기 결과가 나오면은 이야기했으면 해. 자, 구체적인 준비라고 원래는 이제 새로 바뀐 루틴, 그러니까 스트렝스와 근비대 훈련의 이런 조합을 통해서 과연 내 몸이 얼마나 변하는가에 대해서 이제 검증을 하는 것이 목표였는데, 사실상 부상으로 그거는 이제 접어졌고 거의 남은 건 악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준비라고 한다면 그냥 정신력, 정신력? 음, 그게 내 준비였던 것 같아. 기존 대회 준비와 다른 점이었다면 이제 기존에 하는 뭐 공복유산소라던가 아니면은 뭐 유산소를 많이 탄다거나 그런 점들을 배제했던 것 같아. 피치 못한 부상으로 인해서 거의 이제 유산소를 못하고 이번 시즌 준비했는데 그런 것 치고는 몸이 드라이하게 나름 잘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 어, 뭐 물론 이제 마지막 한 일, 일주 정도는 유산소를 탔어. 왜냐면은 너무 이제 운동 자체도 안 돼버리니까 거의 운동 한 일 주 정도 쉬어버렸으니까 시즌 중간에. 그리고 나머지 운동 기간은 효과 있는 강도를 뽑아낼 수가 없었어. 다 다쳤기 때문에. 그래서 기존 대회 준비하는 다른 게 이제 유산소와 영양이 되겠지. 근데 영양은 뭐 부상을 입어서 이제 약 한 달간 이제 남경윤 관장님께 배우기 전까지는 그 유튜브에 올라온 그 영양 그대로 갔었고, 그 다음에 또 유산소 배제시킨 상태에서 했었는데 그때까지도 몸은 괜찮았던 것 같아. 자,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아무래도 역시 부상 아니었나. 스트렝스 훈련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하게 된 게, 어, 물론 이제 근력에 대한 이런 스트렝스 유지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그 보디빌더라는 것은 그 중간 단계에 있지 않나. 그러니까 스트렝스 한쪽에 치우쳐서도 안 되고 근비대에 치우쳐서도 안 되고 그 중간에 내가 자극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단계 내에서 그 중량 내에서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내는 펌핑감과 그런 중량 두 가지를 얻는 게 하이브리드가 좀 더 좋지 않나라는 결론을 이번에 내리게 됐어. 음. 기존 변화보다 다른 점이라 이번에는 확실히 근데 광배 부분에 대한 약점이 어느 정도 보완된 것 같아. 광배를 펴도 잘 펴지지 않고 약간 좀 이렇게 밋밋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 상반기에 이 lean mass up을 잘 짧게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광배가 많이 펼쳐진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 게 확실히 어느 정도 내가 중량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생각은 들어. 단 그게 굳이 고중량일 필요는 없다 생각해. 한 삼에서 육 회 이 정도는 필요 없는 것 같고, 이번에 깨달은 건 한 팔에서 십이 회 정도는 적당하지 않나. 그 선에서 중량을 유지하고 본 세트로 가져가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들어. 이번 대회 자신은 솔직히 자신은 없어. 왜 자신이 없냐면 앞전에 있었던 미스터 광주라던가 아니면 뭐 아이씨엔 대회라던가 이런 대회들은 다시 그때로 돌아가려면 난 그렇게 하기 힘들 것 같아. 근데 이번에는 부상으로 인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다 못했다는 생각이 들어. 그나마 이제 남경민 관장님의 케어를 받으면서 여기까지 온 거지 사실 내가 막 최선을 다했다는 생각이 들잖아. 그래서 어떤 몸이 나왔냐를 떠나서 솔직히 자신감은 좀 떨어져. 각오를 하면 음 사실 어찌 보면은 이번 부상이 신이 한번 이렇게 내려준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 게, 계속 이 스타일을 고집했을 때 내년 더 중요한 미스터 광주 대회를 이제 준비를 해볼 건데, 내년에 더 중요한 미스터 광주 대회에서 부상 입어버린다면은 정말 큰일이겠지만, 오히려 과도한 중량을 치려다가 이렇게 잘못된 부상을 입고 그 다음에 새로운 배움을 찾아서 남경윤 관장님을 만나게 되고 또 영양부터 다시 점검하게 되면서 정통 방식과 그 다음에 경험과 연륜에서 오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운동도 덤벨 바벨 잡는 법부터 다시 처음부터 배워나가면서 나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됐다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나의 각오는 어떤 결과가 나오든 내년에 있을 이제 대회에 대한 교두보 전초전으로 삼고 내 몸에 대해서 마지막 실험을 해본다는 각오로 접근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한번 끝까지. 그리고 원래 시즌을 한번 포기하려고 생각을 했었잖아. 근데 그 시즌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다는 거, 난 그것만으로도 좀 나에 대해서 나름 토닥여 주고 싶지 않은가. 거동이 불편할 정도였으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출전해서 부끄러운 모습만 보이지 말자 라는 게 내 각오야.